네, 반갑습니다. 매일매일 교리묵상 오늘 십구 일째 되는 날입니다. 어, 십구 일째 되는 날 아주 화사한 배경이 있는 곳에서 촬영하고 있는데요. 매일매일 저도 이런 곳에서 촬영하고 싶지만, 네, 오늘은 십구 일째 되는 날 소요리문답 이 문답을 계속해서 살펴볼 텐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준칙, 그 준칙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준칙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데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런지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방법이 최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준칙인 성경은 모호하지 않고 분명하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 말을 조금 풀어서 설명하자면 모든 인간은 이 성경 말씀을 이해할 수 있다라는 뜻인데요. 명료하고 분명합니다. 그런데요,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이 의미를 이해할 수 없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성경을 이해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성경은 인간을 구원하기에 부족함이 없다. 어, 많은 사람들이 성경 외에도 다른 무언가를 해야지만이 구원에 이르는 것 아니냐 하는 의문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로마 가톨릭은요, 성경 외에 다른 무언가를 해야만 한다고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현대인들은요, 과학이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성경을 증명해야지만이 그것이 진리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때 성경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고백할 때는 성경만으로도 충분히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해야 된다고 소요리문답 이 문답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 내용을 요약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첫째는 성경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데 오류가 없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성경은 명확하고 분명하다라는 사실. 그러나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그 내용을 이해해야 된다라는 것. 셋째는 성경만으로도 충분히 하나님을 알 수 있고 구원에 이르는데 충분하다라는 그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런 성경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오늘 하루 묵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상 십구 일째 윤스타였습니다. 안녕.